자, 일요일 아침 출근길입니다. 하늘이 흐려요. 구름이 있어가지고 시원합니다. 아, 진짜 하노이. 그리고 강 건너편 나가니 투미움. 커피숍 사람 많아요. 이 동네 핫플레이스. 제 동네 맞아요. 음, 간판에 알루미늄이 붙었네요. 글씨 이제 따놓겠네. 애들이 어젯밤에도 아홉 시 반까지 애들 의자 만들었어요. 이 미친놈들.
Cao quá đúng không? Chỗ hai cái vô đi á. Đem cái này nè, đem học cái cái bồ mối là bồ bồ ấy luồn cái tay lên để luồn quay một ống rồi á, kéo quay sang một quăng đây đâu.
다 왔나? 아직 안 먹었네. 아이고야, 정신 하나도 없네. 음.
Đâu cái mày nào ở dưới đây rồi, phải leo lên máy. Coi dưới đó hở này. Hở luồn cái tay vô đi đâu.
아니, 끼노, 끼노, 끼노다, 끼노, 낀, 낀. 홍박 꺾, 낀. 어, 오케이. 음. 딱이네. 오 밀리미터 위에요. 여기 이제 테이블 뒤쪽에 올라갈 거고, 여기 시트 작업을 좀 오늘 다 해야 됩니다. 여기 이쁜 언니들은 뭐하는 언니들일까? 저는 압니다. <laughs> 커피 한잔 해야겠어요. 음. 오늘 할 것도 머릿속으로 좀 정리 좀 할 겸 시트 작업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잠깐 쉬어야죠. 늦은 줄 알았는데 그래도 여덟 시 반에 나왔네요. 다시 맞고.
비 와라! <laughs> 오 초면 다치네. 야, good이다. 와. 야, 일로 와봐, 둘 다. 너희들은 베스트야, 베스트. 베스트. 자, 저녁 시간 되면은 이 층이 이렇게 열릴 겁니다. 항상 열려있는 게 평상시겠죠. 하늘도 보이고 그럼 시원합니다. 아, 똑바로 안 해, 이 새끼야. 여기도 이 박스 들고 청소해야지. 일당을 받았으면 제대로 해야지. 저기 쓰레기도 있고 비닐봉투도 있고. 어. 야, 알바를 하려면 제대로 해, 깨끗이. 그, 그것도 다 버려야지. 하도 게임해가지고 잡아왔어요. 한 시간에 이만 오천 동. 야, 일불은 많이 주는 거야, 이 새끼야.
Hả?
하이밀 남녀임 육까지. 친구가 오토바이 산다 그래가지고 혼다 매장에 왔어요. 뭐 비싼 거 말고 비전이나 이런 거 살라 했더니 뭐 삼천구백만 동에서 한 사천오백만 동 사이네요. 쩐이 항상 그래요. 좋은 거 먼저 사지 마라. 쩐은 이십 년 전에 왔을 때 그냥 썩어가는 기한 없는 중고 오토바이를 그냥 박아 있었죠, 그 당시에. <laughs> 한 사백 불짜리 사가지고 한 한 달 타고 버린 적이 있습니다. 줘버렸지. 근데 이제 몇, 그, 사는 사람이 외국 사람한테는 그 명의가 안 되니까 집사람 명의 달라는데 집사람이 낫장이잖아요. 낫장에서 사야 된대요. 그래서 해가지고 번호판 달고 오는데 두 달 걸린대. 그래서 지금 방법을 다시 고민하고 있습니다. 처남한테 시키든지. 이승 오늘 알바를 공짜로 하는데 한 시간에 이만 오천 동 아니고 이만 동 디스카운트 해.
Hả? Mình đó.
응. 너 지금 안 하고 있잖아.
Ừ, sinh nhật. Sinh nhật 할 수 없어.
어, 그냥 좋아. 승민이 울면은 이만 동, 이만, 이만 동으로 내려와. 알았어?
네?
승민이 갑하면 벅 남영이야. 알았지? 자, 이제 벽 테이블 뒤에 이 시트지 붙이려고 작업을 해놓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유빛깔 시트지. 한 장씩 붙이는 게 너무 어렵죠? 왜 싹 펼쳐놓고 여기다가 비눗물 뿌리고 한 번에 붙여서 칼질로 하면 쭉쭉 나가면 끝나죠. 이거를 한 삼십 개, 스물다섯 개 해야 되는데.
Mẹ ơi, lẹ lẹ. Mama, chạy lẹ.
Nước gì rồi mẹ?
Đỡ xịt nước để mình mình đẩy lên đây nó nó không có dính chặt liền. Lúc đó mình mình làm sai thì mình có thể mình có thể kéo quay trở lại mình chỉnh được, hiểu không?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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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일로 와, 일로 와, 더.
Đi xuống lên, lên.
Rồi kìa.
Từ từ để mình lấy cái thìa
Cái gì?
됐어, 오케이.
thìa gạt nước ra.
Nè, cái này á hả?
Ừ. Cái thìa ăn.
Ờ. Đưa làm cho. Con thích làm.
Thôi gạt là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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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ừng có gãy cái cái thìa lên.
Lát nữa bưng con muốn làm thử không?
Đây nè nè, bọt nè. Gạt qua hai bên này cho nó nó, nó chảy ra chỗ chỗ giữa cái kính nè.
Đó đó, không tính.
Nó rớt nước, nó chảy nước ra khỏi chỗ giữa kính nè. Chảy nước vô hả? Một chiều thôi. Ừ, chiều đó, đúng rồi. Đúng rồi.
자, 소파 뒤에서 올라오는 간접 조명 씨티 작업은 끝난 것 같습니다.
Mấy giờ rồi mẹ?
레저다.
Bán bán dây đây đi, bán dây bán qua đó luôn, được không?
응. 자, 이제 테이블 배치는 이 벽 쪽은 끝났고요. 의자 다 붙었는데 이제 여기가 좁아요. 그래서 이걸만 잘라야 되는데 이 엠디에프 자를 줄 모른다고. 니들이 못한 게 어딨어, 다 하지.
Mới nói đâu
Quá biết luôn.
Nó muốn bén thì nó bén chứ. Chỗ con tắm giống em luôn hả anh Tế?
Con nhìn thôi xong xong nhân ói một đống sữa lên tay thôi luôn hai lần rồi.
Bây giờ mà em đi xuống nhà méo đi vô cái đường đây không biết gì giữa gì luôn á.
Ồ, chỗ xưa đó.
Nghe nghe nghe.
Đi là chỗ hồi xưa mà giờ em đi vô em không em không biết được đường xé đó.
Nghe.
Mua nhà đi vô đó.
Vô ngồi chứ nước chè thôi, đừng có rượu phèn á.
Đất đất nhà mía
아빠는 못 먹어, 승민이 때문에.
Nhà chị mía đi xuống một lần chị kêu
그지? 승민이 나오지?
Ừ, ngồi tươi á, nước chè hả, đổ nước chè hả?
응. 엄마 먹을 때까지 기다리자.
Nhà nghĩ cho.
응. 자, 이 층도 간접 조명 달고 있습니다. 되게 귀찮아요, 애들 하는 게.
Nhìn đây nhà kìa.
여기다. 여기다? 양? 아, 하고 있고. 자, 일 층도 의자가 이제 조립이 다 되고 있어요. 오늘 안에는 다 될 것 같아요, 의자 조립은.
Ôi trời em tròn một triệu phút.
내일까지는 청소 싹 끝나겠는데 보니까 철공 작업이 내일까지 가겠다. 간판 마무리할 때까지. 화장지는 그 우유빛깔로 비쳤는데 그림자가 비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이건 예상했던 저거고, 여기다가 화장실 표시 남녀 사촌님 찾은 그림을 어, 또 인쇄에다가 붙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려지는 너 알바비 받으려면 제대로 해라잉. 엄청 뜨겁습니다. 움직이는 바람에 좀 시원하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테이블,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벽의자가 열한 테이블입니다. 일 층에. 어, 두 개가 늘었어요. 실은 여기를 좀 공간을 둘까 생각했는데 별 의미가 없어요. 만들 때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음, 사 인석으로 하나 더 늘립니다. 아니, 간판을 빨리 작업을 딱 했으면 깨끗이 오늘 치울 수도 있을 텐데 롤화 돼야 되겠네요. 여기는 일 층이 팔십팔 명 좌석이 나오고요. 이 층이 오십사 명이 나옵니다. 어, 그럼 백사십이 석. 크네요. 꽉 채우자! <laughs> 삽니다, 분명히. 둘, 넷, 둘, 넷, 여섯 개 테이블이 붙었는데요. 원래 이 테이블이 주문을 하면서 페인트칠을 락, 그, 그, 니스칠을 한 두세 번, 세네 번 하려고 그랬어요. 해가지고 저 했는데, 지금 집사람도 그렇고 보는 베트남 사람들은 다 이쁘다 그래요. 왜 색을 칠하냐? 고민스럽습니다. 안 칠하면 좋지. 돈 굽고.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자, 일 층은 이제 이쪽 끝났고, 이쪽 벽의자 붙이기 전에 여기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층은 엘이디 넣는 게 시간이 걸리지. 자, 시트 작업은 다 끝냈습니다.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어, 그 뭐라 그러나요? 전기를 사용해야 되잖아. 핸드폰 충전해야 되고. 그래서 두 테이블이 하나씩 있어야 돼요. 그 전기 배선을 합니다. 하면서 엘이디도 같이 넣고, 엘이디가 여기 붙을 거고. 음, 다행인 건 그 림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매우가 전기를 알아요. 그래서 가볍게 하고 있습니다. 맵다이 봅니다.
Mì mì chiên, tức là mì chiên chứ.
집사람은 오렌지를 하고 있고 저는 치즈,
Orange chi chân.
볶음 치즈며 간식 먹습니다. 어다 이제 그 로우 어다 싹 인삼주 올려놓을 거예요. 자, 영상에는 불이 깜빡깜빡거리죠? 깜빡이는 불 아닙니다. 이게 영상을 찍으면 그렇게 나와요, 불들이. 하늘군요. 음.
Bữa nào chia cái, cái giữa cái, cái vụ ở trên đây để lốp cái giấy á, mấy cái cà cái nhanh lắm, cái cái màu lên cái nhanh lắm.
네, 자리 배치가 정말 어렵네요.
Mua từ từ biết.
음. 역시 일이 막바지는 맞는 것 같아요. 쩐도 많이 지쳤고, 뭐 탄도 그렇고 다 그래요. 다 힘이 없어 지금. <laughs> 지금 다섯 시 좀 넘었는데 이제 오늘 그만해라 했더니 조금만 더 하고 간다는데, 얘들 맥주에 냉장고에 맥주도 있고 술 먹으면 또 할 놈들이야 또. 아, 참, 뭐 덕분에 쉽게는 합니다. 힘들긴 하네요. 한 달 넘게 이 짓을 하고 있으니. 판매하려고 그랬었지. 근데 법규가 세다 그래서 판매는 안 하고, 자, 오시는 한국 손님들한테 제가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용으로 이백 병 쫙 이렇게 깔리는 거거든요. 저 일 층에도. 아마 이게 그 밋밋한 벽을 뭔가 모양이 다 틀린 삼들이 있으니까 볼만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조명상. 이게 뭐야 그리고 왔다가 하나씩 훔쳐갈 수도 있고, 씨씨티비 많은데 달라 그러는 줘야죠, 베트남 사람들.
도배지가 약간 모자랄 수도 있겠는데요. 그 테이블 자리가 딱 확정이 되고 나서 하려고 밀어놓았었는데, 이, 아니, 아니, 이 정도는 확정이 된 거죠, 뭐. 됐으니까 내일 도배해야겠습니다. 청소 좀 싹 하고 도배하고. 마감 단계. 어, 어, 카운터 테이블이요.
Đây ghế. Đây cái ghế đúng không?
Không có ghế.
Cái cái không phải rồi.
Không phải ghế. Ờ, cái, cái này sắt thôi.
À.
Hiểu?
Cái đây cũng như cái bàn mà hai tầng này.
Ờ, hai tầng. Ừ.
Hai tầng, còn cái đây, cái đây.
이제 거의 전기 작업은 뭐 구십 퍼센트 된 것 같습니다. 하네요. 환하고. 쩐이 예상한 것만큼 예뻐요. 쩐이 뭐예요? 다른 사람이 예뻐야지. 이제 일 층에도 의자 뒤에서 간접등 올라오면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집에냐? 안 꺼? 전 퇴근합니다. 다섯 시 오십오 분.